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공 도 구이칠 판결. 사건명 폭행. 일. 군인 등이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 정한 군사기지에서 군인 등을 폭행한 경우에 폭행죄를 반의사 불벌죄로 규정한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을 적용하지 않도록 정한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의 취지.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는 군인 등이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이하 군사기지법이라 한다. 군사기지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 정한 군사기지에서 군인 등을 폭행한 경우에 폭행죄를 반의사 불벌죄로 규정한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을 적용하지 않도록 정하고 있고, 군사기지법 제이 조 제일 호는 군사기지를 군사시설이 위치한 군부대의 주둔지, 해군기지, 항공작전기지, 방공기지, 군용 전기통신기지, 그 밖에 군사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근거지로 정의하고 있다. 이는 병영질서의 확립과 군기 유지를 위해 처벌할 공공의 이익이 크고 진정성 있는 합의를 통해 분쟁 해결을 기대하기 어려운 군인 상호 간 폭행의 불법성을 고려함으로써 공소제기의 적정과 균형을 추구함과 동시에 궁극적으로는 군사기지에서의 폭행으로부터 병역 의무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이. 군인 등이 대한민국의 국군이 군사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근거지에서 군인 등을 폭행한 경우 그곳이 대한민국의 영토 내인지 외국군의 군사기지인지 등과 관계없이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에 따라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의 적용이 배제되는지 여부. 적극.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이하 군사기지법이라 한다. 군사기지법 제이 조 제일 호의 문언과 내용, 입법 목적 및 관련 규정의 체계적 해석 등을 고려하면 군인 등이 대한민국의 국군이 군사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근거지에서 군인 등을 폭행했다면 그곳이 대한민국의 영토 내인지 외국군의 군사기지인지 등과 관계없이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에 따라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이 적용되지 않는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가. 군사기지법 제이 조 제일 호는 군사작전 수행의 근거지를 군사기지로 정의하고 있는데, 그러한 근거지가 대한민국의 영토 내일 것을 요한다거나 외국군의 군사기지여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지 않다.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을 보호하고 군사작전의 원활한 수행을 보장하여 국가안전보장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는 군사기지법의 입법 목적 제일 조. 군사기지법의 입법 목적에 비추어 보면 대한민국의 국군이 군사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근거지가 되는 이상 이는 국가안전보장을 위하여 보호하여야 할 대상인 군사기지에 해당된다. 나. 군형법 제육십 조의 육, 제일 호 규정의 내용과 입법 취지에 비추어 보더라도 군사기지법 제이 조 제일 호의 정의 규정이 정한 군사기지의 개념 요소, 즉 대한민국의 국군이 군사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근거지는 그곳이 대한민국 영토 밖이든 외국군의 군사기지이든 엄격한 상명하복의 위계질서와 장기간의 병영생활이 요구되는 병역 의무의 이행 장소라는 점에서 다른 대한민국의 국군 군사기지와 동일하므로 그곳에서 일어난 폭행에 대해서는 형법상 반의사 불벌죄 규정의 적용이 배제되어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공 도 일육이이팔 판결. 사건명 근로기준법 위반 등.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서 정한 상시 다섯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의 의미 및 근로자의 수가 때때로 오 인 미만이 되더라도 사회통념에 의하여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상태적으로 오 인 이상이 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주휴일에 실제 근무하지 않은 근로자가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삼 항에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수를 산정하는 기준이 되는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의 이 제일 항에 산정기간 동안 사용한 근로자의 연인원 및 같은 조 제이 항 각 호에 일별 근로자 수에 포함되는지 여부. 소극 및 주휴일에 실제 출근하지 않은 근로자를 상시 사용 근로자 수에서 제외하는 취지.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 상시 다섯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이란 상시 근무하는 근로자의 수가 다섯 명 이상인 사업 또는 사업장이 아니라 사용하는 근로자의 수가 상시 다섯 명 이상인 사업 또는 사업장을 뜻하는 것이고, 이 경우 상시란 상태를 의미하므로 근로자의 수가 때때로 오 인 미만이 되는 경우가 있어도 사회통념에 의하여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상태적으로 오 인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이에 해당한다. 이러한 취지에 비추어 보면 주휴일은 근로기준법 제오십오 조 제일 항에 의하여 주 일 회 이상 휴일로 보장되는 근로의무가 없는 날이므로 주휴일에 실제 근무하지 않은 근로자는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삼 항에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수를 산정하는 기준이 되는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의 이 제일 항에 산정기간 동안 사용한 근로자의 연인원 및 같은 조 제이 항 각호의 일별 근로자 수에 포함하여서는 아니 된다. 주휴일은 매주 일정하게 발생하는 휴일로서 주휴일에 실제 출근하지 않은 근로자를 상시 사용 근로자 수에서 제외하여야 해당 사업장의 보통 때의 통상적인 사용 상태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고, 이를 제외하여도 사용자나 근로자가 근로기준법의 적용 여부를 사전에 파악하는 데에 어려움이 없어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해하지 않기 때문이다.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이 도 일오사일사 판결. 사건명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음란물 유포, 택일적 죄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등. 일. 자유심증주의의 의미와 한계. 형사재판에서 유죄를 인정하기 위한 심증 형성의 정도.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 및 여기에서 말하는 합리적 의심의 의미. 증거의 증명력은 법관의 자유 판단에 맡겨져 있으나 그 판단은 논리와 경험칙에 합치하여야 하고, 형사재판에서 유죄로 인정하기 위한 심증 형성의 정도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여야 하나, 이는 모든 가능한 의심을 배제할 정도에 이를 것까지 요구하는 것은 아니며, 증명력이 있는 것으로 인정되는 증거를 합리적인 근거가 없는 의심을 일으켜 이를 배척하는 것은 자유심증주의의 한계를 벗어나는 것으로 허용될 수 없다.
여기에서 말하는 합리적 의심이란 모든 의문, 불신을 포함한 것이 아니라 논리와 경험칙에 기하여 요증 사실과 양립할 수 없는 사실의 개연성에 대한 합리성 있는 의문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정황을 사실인정과 관련하여 파악한 이성적 추론에 그 근거를 두어야 하는 것이므로 단순히 관념적인 의심이나 추상적인 가능성에 기초한 의심은 합리적 의심에 포함된다고 할 수 없다. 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 제이 항 위반죄는 반포 등 행위시를 기준으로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그 행위를 함으로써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및 촬영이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하였더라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촬영 대상자의 신원이 파악되지 않는 등 촬영 대상자의 의사를 명확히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반포 등을 하였는지 판단하는 기준 및 이때 고려해야 할 사항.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이하 성폭력 처벌법이라 한다. 성폭력 처벌법은 제십사 조 제일 항에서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는 행위를 처벌하면서 같은 조 제이 항에서 그 촬영물 또는 복제물, 이하 촬영물 등이라 한다. 촬영물 등을 반포, 판매, 임대, 제공 또는 공공연하게 전시, 상영, 이하 반포 등이라 한다. 반포 등 하거나 촬영 당시에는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사후에 그 촬영물 등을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반포 등을 하는 행위도 처벌 대상으로 정하고 있다. 이와 같이 성폭력 처벌법 제십사 조 제이 항 위반죄는 반포 등 행위시를 기준으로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그 행위를 함으로써 성립하고 촬영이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하였더라도 그 성립에 지장이 없다. 촬영 대상자의 신원이 파악되지 않는 등 촬영 대상자의 의사를 명확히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반포 등을 하였는지 여부는 촬영물 등을 토대로 확인할 수 있는 촬영 대상자와 촬영자의 관계 및 촬영 경위, 그 내용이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하는 정도, 촬영 대상자의 특정 가능성, 촬영물 등의 취득, 반포 등이 이루어진 경위 등을 종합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때 해당 촬영물 등이 인터넷 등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급속도로 광범위하게 유포될 경우 피해자에게 심각한 피해와 고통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도 아울러 고려하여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삼 도 삼공삼팔 판결. 사건명 업무상 횡령 등. 일. 형사소송법 제이백구십팔 조 제일 항의 취지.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판단할 때 고려할 사항. 형사소송법 제이백구십팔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하면 검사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공소장에 기재한 공소사실 또는 적용법조의 추가, 철회 또는 변경을 할 수 있고, 법원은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이를 허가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으므로 위 규정의 취지는 검사의 공소장 변경 신청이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하는 한 법원은 이를 허가하여야 한다는 뜻으로 해석하여야 한다. 공소사실의 동일성은 그 사실의 기초가 되는 사회적 사실관계가 기본적인 점에서 동일하면 그대로 유지되고, 이러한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을 판단할 때에는 그 사실의 동일성이 갖는 기능을 염두에 두고 피고인의 행위와 그 사회적인 사실관계를 기본으로 하되 규범적 요소도 아울러 고려하여야 한다. 이. 법원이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한 결정을 공판정에서 고지한 경우 그 사실은 공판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인지 여부. 적극. 공소사실 또는 적용법조의 추가, 철회 또는 변경의 허가에 관한 결정의 위법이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경우 불복 방법. 법원은 검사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해 결정의 형식으로 이를 허가 또는 불허가하고, 법원의 허가 여부 결정은 공판정 외에서 별도의 결정서를 작성하여 고지하거나 공판정에서 구술로 하고 공판조서에 기재할 수도 있다. 만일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 결정을 공판정에서 고지하였다면 그 사실은 공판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형사소송법 제오십일 조 제이 항 제십사 호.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이 있음에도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 결정을 명시적으로 하지 않은 채 공판 절차를 진행하면 현실적 심판 대상이 된 공소사실이 무엇인지 불명확하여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 결정은 위와 같은 형식으로 명시적인 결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판결 전의 소송 절차에 관한 결정에 대하여는 특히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 경우 외에는 항고를 하지 못하는데 형사소송법 제사백삼 조 제일 항 공소사실 또는 적용법조의 추가, 철회 또는 변경의 허가에 관한 결정은 판결 전의 소송 절차에 관한 결정으로서 그 결정에 관한 위법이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경우에는 그 판결에 대하여 상소를 하는 방법으로만 불복할 수 있다. 삼. 공판조서의 증명력. 공판조서에 기재되지 않은 소송 절차의 존재가 공판조서에 기재된 다른 내용이나 공판조서 이외의 자료로 증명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및 이는 자유로운 증명의 대상이 되는지 여부, 적극. 공판기일의 소송 절차로서 판결, 기타의 재판을 선고 또는 고지한 사실은 공판조서에 기재되어야 하는데 형사소송법 제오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항 제십사 호 공판조서의 기재가 명백한 오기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판기일의 소송 절차로서 공판조서에 기재된 것은 조서만으로서 증명하여야 하고 그 증명력은 공판조서 이외의 자료에 의한 반증이 허용되지 않는 절대적인 것이다. 반면에 어떤 소송 절차가 진행된 내용이 공판조서에 기재되지 않았다고 하여 당연히 그 소송 절차가 당해 공판기일에 행하여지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는 것은 아니고 공판조서에 기재되지 않은 소송 절차의 존재가 공판조서에 기재된 다른 내용이나 공판조서 이외의 자료로 증명될 수 있고 이는 소송법적 사실이므로 자유로운 증명의 대상이 된다. 사. 검사가 제일 심 판결에 대하여 양형 부당을 이유로 항소한 다음 원심의 제일 회 공판기일이 열리기 전에 먼저 기소된 업무상 횡령 공소사실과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는 업무상 횡령 공소사실을 추가하는 취지임을 밝히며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였으나 원심이 공판정 외에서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한 결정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공판조서 등 기록의 원심에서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를 결정한 소송 절차가 진행되었다는 내용이 없이 제일 회 공판 기일을 진행하여 변론을 종결하고 검사의 항소를 기각하여 제일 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한 사안에서 원심은 검사가 서면으로 제출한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하여 허가 여부를 결정해야 하고 나아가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는 수죄 가운데 당초 공소를 제기하지 아니한 공소사실을 추가하는 내용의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여 추가된 공소사실에 대하여 심리, 판단했어야 하므로 이러한 조치 없이 검사의 항소를 기각한 원심 판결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